중매의 신. 50대 이상 이혼, 사별, 미혼, 외로운 중년분들의 이성 친구나 재혼 상대를 찾아드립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중매의 신을 검색하세요. 문의 및 안내 010-2766-7949.
선생님 살고 계신 지역이 어디세요?
예, 경북 구미입니다.
구미시. 아, 우리 선생님 몇 년생일까요?
68년 12월생입니다.
68년 12월생이에요?
예, 예, 예.
우리 선생님 자녀는 몇 명이에요?
자녀는 없고요. 결혼은 안 했고 미혼입니다.
아, 그래요? 결혼은 아직 안 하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자녀가 없으신가 보네요.
예.
네. 그러면 우리 선생님 어쩌다가 지금까지 결혼을 이렇게 안 하신 건지 못 하신 건지. 네.
그거는 이제 좀 젊었을 때부터 좀 이래 좀 그냥 보냈습니다. <laughs> 예, 예,
아, 그냥 못 하셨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laughs> 네.
예. 예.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지 싶은데 저는 모르겠어요.
아, 예.
<laughs> 네.
그거는 이제 냉주 뭐 살다 보면 또 알게 되겠죠.
음. 그럴라나요?
<laughs>
네. <laughs> 우리 선생님 참 말씀하시는 건 밝고 그러신데 건강은 어떠세요?
아. 건강은 아주 뭐 건강합니다. 아픈 데도, 예, 아픈 데도 없고, 뭐, 부지런한 것도 있지만은, 뭐, 아픈 데가 별로 없죠.
아, 아주 건강하세요? 네. 네. 우리 선생님 음주나 흡연은 하세요?
술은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끊고요.
아, 네.
담배는 끊은 지가 한 5년 됐습니다.
아, 담배는 끊은 지 15년 되셨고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기독교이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래서 교회 다니고 그러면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음주는 끊으신 건가요? 안 드시는 건가요?
아, 그거는 내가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 1대1로 약속했어요. 기도드리면서 나는 술 끊겠습니다. 사람하고 약속하면 술을 못 끊거든요.
네.
예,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1대1로 아버지 기도드리면서 아버지 나 저는 이제 이 시간 이후로 술을 끊겠습니다. 그 후로 술을 끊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가 딱 보고 계실까요?
위에서 다 보고 계신다고 봐야죠.
아, 그래서 그게 끊는 게 되네요.
<laughs> 예, 아버지께 약속하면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우리 선생님들은 잘 못 끊어서 아내분이 잔소리하고 언제 끊을 거냐고 그렇게 잔소리를 들어도 못 끊는다 그러시던데.
예.
아, 아내보다가 네.
<laughs> 저는 이제 한번 딱 결심을 하면 끝까지 밀어붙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끝까지 밀어붙이는 또 네, 그런 게 있네요.
진짜 저는 한 번도 제 내뱉은 말은 끊으면 끊고 아니면 아니고 이겁니다.
아. <laughs> 네.
예. 딱 약속했던 것도 철저하게 지키고 나는 이제 약속도 철저하게 지키고 내가 뭐 책임 못 질 말은 절대로 안 하고 딱 책임질 말만 딱딱 던지고
아, 네네. 아우, 멋있어요. 아, 네, 멋있어요, 선생님.
예, 이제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게 그게 맞다 생각 들더라고.
네.
또 거짓말 하면 안 되고 정직하게 진실하게 그래 살아야 되지.
네. 네네. 음, 네.
그게 좋은 거지요.
아 그래요.
예.
우리 선생님 그럼 외모는 어떤 스타일이고 키하고 몸무게는 어떻게 될까요?
키는 150 한 7, 8 되고요.
네.
아, 제 몸무게는 한 50, 한 5, 6 정도.
55, 6.
예. 한 그 정도로 될 겁니다.
아 그래요? 우리 선생님 키가 쪼끔 작으신 편이시네요.
예, 좀 많이 작죠. <laughs> 왜냐면 그거는 뭐, 저, 뭐, 내가 나는 더 크고 싶은데, 뭐, 더 이상 안 크는데, 뭐, 방법이 없잖아요.
<laughs> 맞아. 태어나기를 그렇게 태어났는데 뭐.
예.
우리 하나님 뜻인가 봐요, 선생님.
그렇지요. 뭐, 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받아들이고 살아야죠.
그쵸? 음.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시니까 감사하죠?
그렇지요. 아, 굉장히 감사하지요.
네. 아우 굉장히 감사하죠. 이래 어.
예. 사람이 사는 게 감사할 대상만 수십만 가지 되는데.
어이구 맞네요. <laughs> 키는 좀 작으시지만 그래도 건강하시고 또 몸무게는 우리 선생님 좀 있으면 조마담이 우리 선생님 따라가겠어요.
예. 그렇죠. <laughs> 아, 예.
네. <laughs> 쪼끔 더 잘 드시고 네, 쪼끔 더 몸무게를 늘려도 괜찮겠어요.
예. 아, 그래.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 너무 저는 이제 나이에 바라면 키라 좀 컸으면 싶은데, 이제는 뭐, 성장은 다 이미 예, 끝났습니다.
네. 키는 이미 글렀어요. <laughs> 음.
성장은 끝났고,
이번 생은 여기서 그냥 감사하는 걸로 하고 하나님이 주신 체형 그대로 우리가 건강하게 잘 유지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지요. 뭐, 건강만 줘도 그걸로 뭐, 만족하고 살아야 되지.
네. 그럼요.
뭐, 그것을 더 바라면 안 되죠.
맞아요. 네.
사람 욕심이 어디 끝이 있습니까?
끝이 없습니다.
어, 그래, 뭐, 이걸로 바람으로 살아야지.
네. 음.
사람이 뭐, 자기 수준에 10억 있으면 100억 만들고 싶고, 100억 있으면 1000억 만들고 싶고, 그 사람 욕심이라.
성격은 너무 좋으신데 정말 우리 선생님 성격이 좋으신 건가.
음. 아, 옛날에는 이제 제가 좀 욕심을 많이 부렸거든요.
우리 선생님 네.
옛날에.
아 그래요?
그래, 지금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좀 마음을 비우고 사는 편이죠.
아 그래요? 마음을 비우니까 편한가요?
음. 뭐, 그래도 예수님 믿고 마음 비우고 산다 해도 그래도 장사를 한 번씩 가면, 아이고, 오늘 그래도 좀 벌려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하고.
아이고 그거는 욕심이 아니죠.
<laughs>
그거는 그거 가지고 욕심이라고 하면 어떻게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생각은 당연히 하는 거고.
그래도, 예, 예.
우리 선생님 그럼 성격이나 성향은 어떤 편에 속하는 거예요?
뭐 어떤 사람들은 좀 뭐, 소심하다는 그런 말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laughs> 예.
선생님한테요? 네. 그리고요?
또 뭐 다혈질이라는 사람도 있고,
"다혈질이다." 그러는 사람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사람들의 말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뭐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좀 그렇게 안 하려고 이제 좀 노력을 하죠.
네.
제가.
아 근데 우리 선생님 말씀하는 거 들어봤을 때는 신앙의 힘인지 몰라도 전혀 다혈질적이고 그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요.
음. 옛날에는 저도 좀 성격이 많이 급했거든요. 예수님을 믿고 이래 살다 보니까 아, 이건 급하게 살아서는 될 일이 아니구나.
네.
이게 좀 사람이 좀 침착하고 차분하게 이래 좀 사는 게 안 낫겠나.
음, 네.
예, 그래 뭐 또 저도 뭐 장사로 가다 보면 막 행사장에 가면 사람들 많잖아요.
네. 네.
그런데 가다 보면 막 또 사람이 많은 게 빨리 피 갖고 막 빨리빨리 부지런히 팔자 이런 생각으로 그때 또 성질이 또 급해지더라고. 사람이 많으니까.
어, 그럼요. 그때 누구 남들 다 팔고 장사 시작했는데 느그적 느그적 그러면은 그럴 바에는 물건 사려고 왔던 사람도 그냥 가버리죠.
<laughs> 그렇지. 그래 보면 <laughs> 장사 못하는 거지. 그렇죠.
다 놓치거든요.
그때는 예.
그때는 필요한 건 스피드.
예, 그때 그때 따라 또 상황이 또 급해지더라고.
<laughs> 네.
그걸 빨리 하다 보면 또 뭘 잊어버리고 뭘 안 가오고 뭐 빠져놓고 막 이래지더라고.
아 네. 맞아요.
예, 그게 그 차이가 있더라고. 차분하게 하면 이렇게 하나하나 다 챙기게 되고 급하게 하면 뭐 잊어버리고 이래 되더라고요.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일을 하시는 것 같은데 무슨 장사를 하시는 건가요?
예, 장사입니다.
어떤 장사를 하고 계세요?
예, 붕어빵 굽고 있습니다.
아, 붕어빵을 어디서 구워요?
아, 옛날에는 이제 그쪽에서 이제 미약가를 갖다 주는 데가 있었거든요.
네.
대여해 주는 데가 있었는데, 옛날에는 그래 하다가, 옛날에는 그런 식으로 하다가, 지금은 이제 붕어빵을 굽게 되면 차에서 빵을 굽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차도 대여를 해 주는 데가 있나요?
아, 차는 대여하는 거 제 차입니다. 제 차 샀어. 제 차로 샀는 차죠.
아, 처음에는 대여를 해 주는 데도 있었는데 지금은 선생님이 차를 사서 직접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근데 이게, 제, 예, 예, 제 개인 차로 이제 뭐, 이제 차 사갖고, 그래, 빵 굽고 있어요.
네.
이제, 그 지금은 이제 뭐, 꿀 때도 있고, 안 꿀 때도 있고, 또 상상 따라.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지금은 그럼 구미에서 붕어빵 장사를 하시는 건가요? 시내에서?
그렇죠. 이제 붕어빵 장사는 이제 할 때는 이제 구미에서 하는데 주로는 뭐, 여기서 장사 안 되면 김천도 가고, 또 혁신도 하고, 뭐, 대구도 한 번씩 가고 이래요.
네. 네. 네.
대구도 가고, 뭐, 예.
아, 그래요? 그럼 좀 장사가 잘 된다 하는 동네는 어떤 동네일까요?
주로 사탕 팔 때는 이제 주로 행사장에 가면은 저 뭐 포항도 가고, 저 대전도 가고, 또 부산도 가고 이러거든요.
네. 네네.
그래 그때 가면 뭐 행사장 출장 가면은 이제 봄 때 되면 장사가 좀 잘 됩니다.
봄 되면 사람들이 봄나들이 오니까 행사장이나 축제장 이런 데요?
그렇죠. 행사장, 축제장,
그러면 사탕은 뭔 사탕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솜사탕.
솜사탕.
예. <laughs>
아, 그래요? 아, 애기들이.
축제장, 행사장 그러고 벚꽃 필 때 가고 그런 건 그러고 초등학교 다니고 이럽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은 철에 따라서 붕어빵 파실 때도 있고 솜사탕 행사장이나 축제장 다니면서 팔기도 하시는 거네요?
그럼요. 그걸 하면서 이제 내 소박한 꿈에 이런 장사를 하면서 또 옆에 이왕이면 배우자가 있으면 옆에 딱 태워갖고 다니면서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또 같이 이래 또 마음 맞으면 같이 또 장사도 같이 하고 이래서 그래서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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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그런 꿈이 그게 소박한 작은 꿈인 거예요?
<laughs> 예, 소박한 작은 꿈이죠. 뭐 큰 꿈이 뭐 있어요.
아. 아, 딴 게 뭐 있어요.
다른 예, 딴 게 뭐 있습니까?
그런 게 네.
다니면서 맛있는 거나 먹고 뭐 같이 구경해가면서 장사도 하고 일석이조 아닙니까?
네.
장사하면서 맛있는 것도 또 사 먹고 뭐.
선생님 그러면은 붕어빵 경력이 몇 년이에요?
붕어빵 경력은 한 4, 5년 되나?
솜사탕은?
솜사탕 뭐 한 2, 3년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어쨌든 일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우리 선생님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는지 돈을 많이 벌어 놓으셨나 경제력이나 자산 얼마나 될까요?
예, 예.
한번 말씀해 보세요.
돈은 뭐 많이 벌어놓은 건 아니고 그냥 뭐 이제 혼자 이제 이런 먹고 살 정도지요 뭐. 그냥 뭐
혼자 먹고 살 정도면 네.
그냥 뭐 그래 먹고 살 정도고 뭐 그러고 뭐 한 달에 뭐 이제 돈 뭐 얼마 이제 벌리면 벌린 대로 다 저축하고 뭐 이렇게 살지요. 뭐 술 담배를 안 하니까.
한 달에 선생님 그럼 벌면 얼마나 벌어요?
한 달에 좀 초창기 많이 벌 때는 한 400 이상 벌었을 수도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많이 벌 때는 그 정도 장사가 되면 400 정도 벌면은 괜찮겠는데요?
그 뭐 재료값 띄고 띠만 순수익 뭐 한 300, 2, 30 될 때도 있고 300 될 때도 있고 수익이 순수익이 뭐 또 상상 따라 또 뭐 200 단위가 될 250 단위 될 때도 있고 뭐 200 단위 될 때도 있고.
네. 네네. 네. 네. 아, 그럼 제일 안 될 때는?
제일 안
요즘은 좀 어때요? 요즘은 좀 안 되죠, 겨울이라.
예, 많이 안 돼요. 제 안 될 때는 100, 100 한 50단위 이래 될 때도 있고 130단위 될 때도 있고 뭐 그래요.
아, 그래요?
안 될 때는 그렇지요.
한 달 해도.
제일 안 될 때는.
그러면 그렇게 벌어 가지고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조금씩 근근히 생활을 하신다 치지만 여사님 만나면 어렵지 않을까요? 그거 벌어서 어떻게 둘이 먹고 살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사님이 용돈 한 달에 100만 원씩 돌라면 또 뭐 의미입니까? <laughs> 그게 참 머리 아픈 거지.
그럼 머리 아프지. 진짜 안 그래요? 그럼 붕어가 새끼를 낳을 수도 없고 새끼 치라고 할 수도 없고 어떡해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설마 뭐 용돈 나 좀 많이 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겠어요?
네. 아, 달라고 못할 것 같아요. 선생님 붕어빵 추운 데서 이렇게 굽고 또 봄에 솜사탕 해서 팔고 하시는데 거기다가 용돈 달라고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여사님이요.
<laughs> 음. 아, 그래요.
그쵸. 어떻게 달라고 그래요.
그러면 아유, 그럴 뿐만 저야 금상첨화지요. <laughs>
뻔히 아는데 장사 이렇게 힘들게 벌어서 먹고 살라고 열심히 하시는 거 아는데 어떻게 달라고 해요.
음, <laughs> 그래서 그러면 저야 금상첨화지요.
<laughs> 네네. 아이고.
근데 막 어떤 여자분들은 막 용돈 많이 줘 돌라 막 이런 사람도 또 있는 것 같더라고. 안 주면 또 삐질 거고.
네. 네. 그러면 좀 자세히 우리 선생님 경제력이나 자산에 대해서 말씀을 해줘 보세요. 지금 살고 계시는 데는 어디예요?
구미지요.
아, 구미인데 생활 주거 형태가. 뭐 원룸이에요?
아, 저는 원룸입니다.
뭐 아, 원룸에 살고 계시는 거예요?
예, 원룸에 삽니다. 예, 예, 예.
아, 원룸에 그럼 월세로 살고 계시겠네요?
예, 보증금 걸어놓고 월세 삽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원룸에 살고 계시고. 그러면 이제 우리 선생님이 원하는 이상형은 어떤 여사님을 원하실까요?
뭐, 제가 원하는 사람은 그냥 이제, 저랑 이제 마음이 이제 잘 맞고, 뭐, 이제 같이 서로 마음 맞춰갖고, 뭐, 나도 이제 교회를 다니잖아요.
네. 네.
그죠?
네네.
이왕이면 이제 같이 교회도 같이 다니는 그런 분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고, 그랬으면 좋겠지요.
네.
뭐, 딴 거 뭐 바랄 게 더 있습니까?
아, 신앙만 같으면 될까요, 그러면?
그러면 없어. 그렇죠. 신앙만 갖고 뭐 더 바랄 게 있겠습니까?
예. <laughs>
뭐 내가 마음, 예,
아, 욕심이 좀 없이 내가 크게 가진 게 없으니까 좀 욕심 없이 아 신앙생활하면서.
예, 예. 나도, 예, 저도 뭐 별로 가진 거 없는 사람이 내가 뭐, 다 뭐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그럴 필요가 뭐 있습니까?
네. 아, 우리 선생님도 뭐 따지는 게 별로 없으시니까.
예, 예.
네.
옛날에는 또 그런 걸 막 따지는데, 에이그 내가 내 자신을 소크라테스가 그런 말 했잖아요.
네.
너 자신을 알라. 예, 예, 그런 걸 내가, 그걸 깨닫고 내가, 아, 내 자신을 알자.
<laughs> 네. 아 네.
내가 많은 걸 원하지 말자. 아, 내가 그런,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네. 아, 큰 걸 깨달으셨어요, 선생님.
예, 예.
네, 맞아요. 그것도 그 진짜 정말 그거를 우리가 쉽게 잘 그 깨닫지 못하는 분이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
음,
그래도 우리 선생님은 참 큰 걸 깨달으셨어요.
그렇지요. 예,
근데 선생님, 우리 이제 선생님 이상형을 말씀을 해 주셨는데 그렇게 착하고 욕심이 없는 여사님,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 우리 선생님이 가진 게 많지가 않으시잖아요.
음, 그럼요.
네. 많이 가지지 않아서 물론 내 자신을 알고 욕심이 없이 이제 그런 분을 찾고는 계시지만 우리 여사님이 만약에 선생님한테 아 1 번도 연락이 안 오면 어떡하죠?
음. 아, 저, 이제, 여사장님이 그걸 해놓고 올려놓고, 이제 한 번도 연락 안 오면은요.
네. 네. 울으실 거예요?
그럼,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생각해야죠.
어떻게 하죠?
<laughs>
<laughs> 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참 아휴 그것도 그런 뜻을 주실까요?
어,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이제 뭐, 기도를 드리니까 아버지 인연 몇 개 달라고 기도는 드리는데, 이제 뭐, 이제 그게 없으면은 아버지의 뜻이라 생각하고 뭐, 감사하게 받아들여야지 뭐야 합니까?
네.
뭐, 상대방이 연락 안 하면은 연락 안 하는데 내가 그 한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아 그래요? 네.
그죠? 뭐, 아, 그렇게 생각해야 되지 뭐.
아이고, 긍정적이시네요. 네. 아 네.
안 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이렇게 한다고 뭐 슬퍼한다고 그게 됩니까?
<laughs> 그러면 우리 선생님 나이에서 우리 여사님은 아래 위로 몇 살까지를 원하시는 거예요?
음.
뭐, 저보다 한 4살 적든지, 5살 적든지, 한 7살, 7살, 8살까지 적어도 상관없어요.
아, 밑으로는 적은 분을 원하시고 위로는 원하지 않으세요?
위로도 뭐, 저랑 동갑이든지, 뭐, 저 한두 살 많더라도 저랑 마음만 잘 맞는다면은 뭐, 또 큰 상관없죠.
네. 아, 네. 나이는 크게 신경 안 쓰시고 계시네요. 네.
예, 또 너무 저보다 또 나이 너무, 나보다 너무 이 사람만, 10살 많은 사람, 이런 사람 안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10살 많은 여사님은 NO. 네.
<laughs> 너무 많으면은 또 좀 그렇잖아요.
네. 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여사님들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번 해보실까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 뭐 상대방 여자분들이 뭐 저에게 뭐 마음이 있으신 분은 이제 뭐 연락을 좀 안심을 가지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입니다.
방금 소개드린 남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2766-7949 중매의신으로 228번 남성이라고 문자 주세요.